First of choice로는 로섹스는 절대 안 써요. 잘 안 들어요. 일반적으로는 수란트라 써야지 잘 듣고, 수란트라를 오래 써서 혹시나 내성이 생긴 케이스는 수란트라랑 로섹스를 같이 쓰면 좀 듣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일반 모낭염, 주사피부염 이게 다 교집합이에요. 교집합. 얼굴 센터가 <laughs> 빨가면 주사피부염이에요. 진단이 중요하지가 않아, 실제로. 그리고 진단이 정확해도 원인을 못 찾으면 못 고쳐.
보통 주사 피부염에 많이 쓰이는 로젝스겔이랑 수란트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.
그거는 이제 로섹스는 메트로니다졸이라는 성분이고요. 수란트라는 이버멕틴인데, 모낭충을 직접적으로 죽이는 건 이버멕틴이에요. 로섹스 메트로니다졸은 모낭충을 직접적으로 죽이지 못해요. 모낭충들이 데리고 다니는 세균을 잡기도 하고 약간 좀 indication, 이게 듣는 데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모낭충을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는 거는 이버멕틴, 수란트라예요. 쉽게 얘기하면 기생충을 막 진짜 글자 그대로 걔네 막 현미경으로 보면 벌레예요. 막 다리도 있고 막 이래. 걔네들은 그 집먼지 진드기, bedbug, 침대에 있는 그거 막 그 걔네들 다 같은 종류 애들이거든요. 그래서 살충제 있잖아요. DDT 막 이런 거 아시죠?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막 이거 푹 뿌리고 이런 거. 그런 쪽의 약이에요, 이버멕틴은. 수란트라. 근데 그거를 사람 얼굴에 바를 수 있게 만든 약이 수란트라. 저는 로섹스를 언제 써요? First of choice로는 로섹스는 절대 안 써요. 잘 안 들어요. 로섹스만 써서는. 잘 듣는 케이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수란트라 써야지 잘 듣고, 수란트라를 오래 써서 혹시나 내성이 생긴 케이스는 그런 경우에는 로섹스를 쓰는 게 아니라 수란트라랑 로섹스를 같이 쓰면 좀 듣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로섹스가 단독으로 모낭충을 죽이지는 못하는, 죽이는 힘은 굉장히 약한 것 같다. 그래서 논문에 보면은 뭐 수란트라랑 로섹스랑, 그러니까 이버멕틴이나 메트로니다졸을 비교해서 이버멕틴이 뭐 30%가 좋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논문들이 나온 걸 제가 봤는데, 저는 아닌 것 같아. 제 경험상 30%는 아니고요. 된다 안 된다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로섹스는 잘 안 들어요.
주사 피부염이랑 여드름이랑 조금 헷갈리시거나 이제 혼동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그거를 우리 그 얘기를 하면 또 얘기가 좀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, 우리 환자분들은 진단을 굉장히 궁금해해요. 아, 당연하지. 진단이 궁금하지. 병원에 왔는데. 왜 진단이 궁금할까? 진단이 정확해야 병이 잘 치료가 될 것 같으니까. 맞죠? 틀리죠. 진단이 틀렸는데 어떻게 병이 치료가 돼? 그런데 되게 웃긴 게 그 농포가 있으면 여드름 때도 농포 있잖아요. 에스로반 발라서 좋아졌던 케이스, 그분도 모낭염 농포고, 근데 그게 또 어떤 건 여드름이고 어떤 건 모낭염이네.
네.
근데 또 주사 피부염일 때도 농포가 생겨. 또 어떤 이건 또 이거네. 이런 <laughs> 뭐야 이거?
네.
이렇게 되잖아요.
네.
근데 주사 피부염이라는 진단의 기준이 어떤 되게 과학적이지가 않아요. 문제는. 그 centrofacial erythema 어렵죠? 쉬운 말로 centro, 센터, 센터! <laughs> 가운데, facial, 얼굴, 얼굴 가운데가, 얼굴 센터가 <laughs> 빨가면 주사 피부염이에요.
네.
Centrofacial erythema가 3개월 이상 지속되고, 농포가 있고, 눈 증상이 있고, 혈관 늘어난 게 있고, 뭐 flushing 이렇게 훅훅 달아오르는 게 있고, 그런 거면 그런 것 중에 4개 중에 2개 겹치면 주사 피부염이라고 진단을 하자, 이렇게 약속을 한 거거든요.
네.
증상을 가지고 진단을 만든 거지 어떤 원인을 분석해서 진단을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여드름, 일반 모낭염, 주사피부염 이게 다 교집합이에요. 교집합. 각각의 어떤 discrete한 어떤 각각에 있는 게 아니라 교집합이란 말이에요. 그럼 교집합의 가운데 딱 껴 있으면 그 뭐라 그럴 건데? 주사피부염? 여드름이에요?
그쵸, 그쵸.
모낭염이에요?
증상은 같은데?
지루성 피부염이에요? 그럼 뭐라 그럴 건데? 지루성 피부염도 centrofacial erythema 3개월 이상 지속될 수 있거든요. 그쵸?
네.
그 모낭염이 얼굴 가운데 이렇게 한 3개월 이상 났어. 뭐라고 진단을 내릴 건데? 그거는 진단 내리는 선생님이 어느 시점에서 바로 이렇게 보면은 이쪽 진단이 맞고 이렇게 <laughs> 보면 이쪽 진단이 맞는 거예요. 왜냐면 교집합에 가운데 겹쳐 있으면.
네.
그래서 그거를 진단으로 해서 이거를 치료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왜 빨개졌는지를 봐야지. 그러니까 제가 모낭충 막 검사 엄청 열심히 하고 자율신경계 막 다 찍고 막 저희 병원에 오면 막 사진 찍고 막 처음에 막 하는 거 되게 많거든요. 설문지 쓰고 막 그렇게 해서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치료가 되는 거지 진단 갖고 치료하는 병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그 질문을 받으면 내 입장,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환자분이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죠. 그걸 설명을 해야지. 그래서 이거는 왜 중요하지 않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유가 중요해서 그래서 검사를 다 해야 되고, 그래서 얼굴 빨갛게 왔는데 일단 검사부터 시작, 농포가 없어도 검사부터 시작하고, 다 그런 게 다 그런 이유라 진단 자체가 너무 과학적이지 않고 진단이 중요하지가 않고 이게 왜 생겼는지가 그걸 밝혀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여드름 같은 경우도 여드름이야 일반 모낭염이야 나타나는 거 농포랑 똑같은데 그러면 이제 일반 아까 얘기한 표재성 균, 상재균 때문에 생기는 Staphylococcus나 Streptococcus나 이런 그런 일반적인 균 때문에 생긴 건 모낭염 이겠죠. 걔는 이제 그 에스로반 발라서 좋아지고, 여드름은 에스로반 발라서 좋아지나? 아니거든요. 더 심해지거든요. 끈적끈적한 거 바르면. 걔는 모공이 막혀서, 피지 때문에 모공이 막혀서, P. acnes라는 세균 때문에, 그거는 혐기성 세균이거든요. 그 좀 항생제가 듣는 범위가 달라요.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거는 여드름. 하지만 나타나는 거는 비슷하죠. 정말 우리가 선수들이 보면 살짝 느낌이 다른지 완전 다르지가 않아요. 아, 이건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? 여드름 살짝 아닌 것 같은데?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. 그걸 어떻게 구별하냐고. 보통 사람들이. 그쵸. 저희도 아닌 것 같은데? 느낌이 그런데? 해서 검사해보면, 아, 이거구나. 이렇게 되는데. 그러니까 원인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지 바깥에 나는 거 갖고 알 수가 없다고요. 그래서 진단이 중요하지가 않아, 실제로. 그리고 진단이 정확해도 원인을 못 찾으면 못 고쳐. 다른 병은 진단이 정확하면 어떻게든 고치잖아요. 근데 이거 피부의 염증성 피부질환 이쪽은 조금 결이 달라요.
농포나 이제 면포가 올라와가지고 에스로반을 바르고 잤는데 없어졌다고, 이걸로 없어지면은 주사피부염 아닌 거
아니요, 꼭 그렇진 않지. 그거는 이제 에스로반은 항생제거든요. 단순하게 진짜 무피로신이라는 성분의 항생제인데, 그 상황에서의 농포는 아마 그건 진짜 순수한 모낭염. 그러니까 모낭충과는 상관없이 피부 표피에 상존하는 상재균 때문에 생긴 모낭염, Staphylococcus나 Streptococcus 같은 그런 일반 균 때문에 생긴 모낭염이 좋아진 거죠. 네. 저희 병원에 와서 이제 모낭충 검사해도 아마 안 나왔을 케이스겠죠. 2차 감염 때문에 손 막 긁는다든지 뭔가 지저분한 게 닿아서라든지 뭔가 그런 어떤 그런 원인 때문에 그 hair follicle, 그러니까 모낭 주변에 염증이 생겼던 케이스인 거죠. 네. 그러면 주사피부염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. 그분 말씀하시기에 아마 맞을 것 같아요. 네.